네, 안녕하세요. 목동힘찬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최경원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어깨에 대한 댓글을 읽으면서 거기에 맞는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환자분들이 외래에 오시면은 어깨가 결린다는 표현을 가끔 쓰시는데요. 사실 결린다는 말 자체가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다 보니까 사람마다 어떤 거를 결린다고 표현하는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어깨 뒤쪽에서 생기는 통증 이런 거를 주로 결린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은 저희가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질환인 경우가 많아요. 특별하게 관절 안에 질환이 없는 상태에서 같은 자세로 계속 반복적인 일을 하거나 이제 사무직 같이 계속 앉아서 일을 하시는 경우에 근육이 이완이 안 된 상태로 긴장된 상태로 너무 오랜 시간 있다 보면 통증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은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체외충격파나 주사치료 같은 거를 쓰고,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약물치료 같은 것도 할 수는 있는데 재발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자세 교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꼿꼿한 자세를 잘 유지하시고 스트레칭 같은 걸 자주 해주시면서 어깨를 좀 풀어주시는 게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관절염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 퇴행성 관절염을 생각하니까 보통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 많이 온다고 알려져 있죠. 실제로 그게 제일 맞는 대답이고요. 젊은 분들한테는 사실 관절염이 많이 흔하게 오진 않습니다. 근데 퇴행성 관절염이 아닌 외상 이후에 생길 수 있는 관절염이 있어요. 젊은 어린 야구 선수들이 과도하게 무리하다가 어깨가 반복적으로 탈구가 발생하거나 크게 골절이 발생한 이후에 관절 주변에 있는 염증이 관절로 이완되면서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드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깨에서 나는 소리는 사실 되게 다양한 원인이 있어요. 하나라고 딱 찍어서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견갑골이라고 하는 날개뼈랑 그 위에 붙어있는 극상근, 극하근 같은 근육 사이에 점액낭이라고 하는 물주머니가 들어있는데, 이제 그게 잦은 사용이나 손상으로 인해서 섬유화가 진행되면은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면은 마찰이 생길 때마다 뚝뚝 소리가 날 수도 있고, 관절낭이라고 하는 주머니가 관절을 싸고 있고 그 안에서 관절이 움직이는데, 이게 관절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관절액이 어딘가에 갇혀 있다가 바깥으로 갑자기 빠져나가면서도 소리가 날 수 있고, 또 그 외에는 힘줄염 같은 게 있을 때 힘줄이 두꺼워지거나 하면은 힘줄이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에서 이탈하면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의학적으로 통증이 동반되어 있지 않은 관절 주변 소리는 임상적으로 크게 의미가 없으세요. 꼭 병원을 찾아가야 되거나 정밀 검사를 받아야 될 필요는 없어요. 사실 어깨가 탈구되는 거는 굉장히 큰 외력이 작용을 해야 가능하긴 해요. 우리 일단 관절이라고 하는 거는 탈구가 안 되게 관절 주머니나 힘줄 같은 구조물들이 관절을 완전히 잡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관절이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근데 이제 큰 외상으로 인해서 탈구가 발생하면은 사람들이 막 당황하다 보니까 이제 당겨보고 막 돌려보고 꺾어보고 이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맞추는 방법, 맞추는 동영상 이런 것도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제가 예전에 있던 병원이나 대학병원에 있다 보면은 많이 보는 게 이제 탈구인 줄 알고 골절 환자를 더 관절을 꺾다가 신경마비가 온 환자를 본 적이 있어요. 탈구가 된 상태에서는 실제로 맞추는데 정형외과 전문의가 맞춰도 시간이 좀 필요하고 또 힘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무리하게 꺾어가면서 맞추려고 하다가 이제 2차적으로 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사실은 병원을 빨리 이송하기 어려운 상황이 아니시면은 부목이나 뭐 끈 같은 걸로 어깨 팔걸이처럼 이렇게 잡은 상태로 병원에 빨리 오셔서 정형외과 전문의 지도 하에 정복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은 어깨 수술이라고 하는 게 사실 워낙 다양한 수술이 있어서요. 뭐 수술마다 사실은 언제부터 운동해도 된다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석회를 제거하는 내시경 수술 같은 경우에는 1주에서 2주 정도 있다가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할 수 있고요. 실제로 석회를 굉장히 많이 제거한 경우에는 봉합술을 같이 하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6주에서 길면 2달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술하고 나면 제가 아예 수술 직후에 보조기를 환자들한테 이렇게 채우고 나오는데 힘줄이 아물 때까지 보조기를 꼭 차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6주간은 아예 본인의 힘을 써서 팔을 움직이는 능동적인 운동을 아예 완전히 못하게 하고, 그 외에 파열의 사이즈가 작은 경우에는 보통은 4개월에서 5개월, 큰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까지 심한 운동을 미뤄주셔야 됩니다. 사실 사람 몸은 되게 신기해서 뭔가 조직이 손상될 상황이 되면은 통증이라는 신호를 보내서 조직이 손상되기 직전이라는 걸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깨 옆으로 누워서 자다가 아프면은 깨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옆으로 누워 자는 버릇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어깨가 망가졌나요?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사실 그것 때문에 어깨가 망가지지는 않아요. 근데 어깨가 이미 손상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누워 자면은 그쪽 부분에 염증이 좀 더 생기거나 조직이 손상된 조직이 눌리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통증이 조금 더 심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누워서 <laughs> 저도 누워서 스마트폰 자주 보는데요. 보통은 어깨보다는 목에 무리가 좀 더 많이 가기는 해요. 왜냐면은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등 뒤쪽에 있는 목 근육이 계속 긴장된 상태를 유지해야 돼서 이제 목 근육에 염좌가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이게 이제 승모근이라고 뒤통수에서 시작해서 목의 뒤쪽과 양쪽 날개뼈 쪽까지 붙어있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되게 큰 근육이 있어요. 근데 그 근육이 긴장이 너무 심하게 되거나 너무 오래 눌려 있으면 거기서 통증이 생길 수 있죠. 지금 찍고 있는 유튜브도 아마 대부분 핸드폰으로 보고 계실 텐데 현대인들이 스마트폰을 끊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계속 그 자세로 보시게 될 거거든요. 증상은 계속 재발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조심해야 될 자세기는 해요. 실제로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되게 자주 있습니다, 병원에. 예, 일단은 이제 선별된 질문에 대한 답을 다 해드렸어요. 좀 대답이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설명을 좀 해봤거든요. 혹시라도 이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다른 거에 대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앞으로도 댓글을 계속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찬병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